카리포트 차한국입니다. 인기가 많은 차죠. 많이 기다리셨던 전기차 구입을 고려하신 분들한테 정말 희소식, 기아의 egmp 전용 플랫폼으로 해서 다섯 번째로 나온 전기차 EV5입니다. Ev5. 오늘도 미디어 시승 행사를 통해서 EV5를 간단하게 시승을 하면서 이 차의 느낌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차체 크기는 전장이 4610mm, 전폭이 1875mm, 전고가 1675mm, 휠베이스 축간거리가 2750mm입니다.
잠시 후 지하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싱글 모터이기 때문에 요즘 날씨에 또 연비가 또 잘 나오죠. 편도 구간에서 연비 테스트를 하라고 하니까 최적의 연비를 만들기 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 300m 팔당대교 방면.
일단 썬팅이 안 되어 있으니까 살짝 부담스럽긴 하네요. 너무 훤하게 보입니다. 너무 훤해요. 깜빡했다. 선글라스를 안 챙겨왔네. 하남에서부터 양평에 있는 한 카페까지 주행하는 경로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가는 길에 전비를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해서 주행을 한번 해볼 거고요. 본격적인 시승은 돌아오는 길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팔당대교를 지나고 있는데 전비가 킬로와트아워당 6.6km를 현재 기록을 했습니다. 7.5로 올라갔다. 계속 올려! 목표 10까지는 안 올라갈 것 같고요. 8, 9까지 올라가려나? 9까지는 힘들 것 같은데. 아무튼 전비주행 이어가겠습니다. 거의 목적지가 2km 정도 남았네요. 1.8km 남았는데 전비가 킬로와트아워당 8.0km를 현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딱 8을 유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연비 잘 나온다. 고속도로 구간에서 한 80km 정도로 달렸고요. 제한 최고속보다 한 20km 정도 느린 속도로 달렸죠. 전비 진짜 잘 나오네요. 그리고 승차감이 차분히 달리니까 그냥 통통통통 튀는 듯한 느낌, 말 그대로 SUV라는 느낌이 듭니다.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높아요. 이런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여성들이 운전하기에 정말 적당한 차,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시트 포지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스티어링 휠은 정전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을 해보니까 스티어링 휠이 그립감이 아주 두툼하고 좋아요. 근데 림 크기가 조금 큰 느낌, 조금만 림을 좀 줄였으면 좋겠다.
약 우회전하세요.
네, 림 크기가 좀 약간 큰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아, 오르막길에서 전비를 다 깎아 먹었네요. 오르막길에서 목적지에 다 왔는데 전비가 7.3입니다. 지금까지 44.7km를 주행을 했고요. 네, 전비는 7.3km. 아, 8 기대했는데 아쉽네요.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앞모습은 지난번에 잠깐 보긴 했지만 주행을 해보니까, 시승을 해보니까 또 다른 느낌의 그런 느낌이 있어요. 행사장에서 볼 때와 실제로 야외에서 달리는 모습을 볼 때의 느낌이 다르다는 거 아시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다른 것 같아. 실내에서 볼 때하고 다르게 야외에서 보니까 좀 더 볼드한 느낌? 좀 더 섬세하고 좀 더 강인한 느낌? 그런 느낌의 외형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DRL도 이렇게 지금까지 이런 DRL이 있었나?
이게 뭐 최근 기아차 디자인 느낌하고는 또 약간 사뭇 다른, 네, 좀 독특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게 그렇지. 이 간격 자체가 되게 넓어서 멀리서 오는 다가오는 모습이나 뒷모습을 보더라도 뭔가 좀 이렇게 세련된 느낌? 디테일이 좀 살아있다? 뭐 그런 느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어깨가 쫙 벌어진 듯한 그런 섬세함이 있는 듯한 강인한 그런 느낌이 있는 차량으로 디자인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이 안 들어오나? 아, 밤에만 들어오나 보다.
네, 가운데는 밤에만 들어옵니다.
네, 낮에는 이렇게 들어오고 밤에는 이렇게 길게 여기까지 같이 쭉 들어오는 DRL로 가로로 들어오는 DRL입니다. 그리고 이 차는 GT 라인인데 어스나 에어 같은 경우에는 이 하단 airflow 디자인이, 에어 셔터 디자인이 좀 달라요. 그리고 하단으로 카메라가 있고 그 밑으로 레이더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 차는 그냥 전기차 SUV인데 박스카 느낌. 경쟁 모델이랑은 뭐가 있을까?
뭐 최근에 그 BYD 시라이언도 나왔고요.
시라이언.
뭐 토레스 EVX도 비슷한 급일 것 같고요. 네,
토레스 EVX도 비슷한 느낌이긴 하다.
그렇죠.
근데 그나마 가격은 이게 제일 비싼 편이긴 하네.
가격은 얘가 네, 가장 비싼 편입니다. 트림이 제일 다양하다 보니까.
가장 비싼 편. 이 차 가격 같은 경우는 보니까 에어가 4855, 어스가 5230, GT 라인이 5340. 근데 이 차가 GT 라인인데 풀옵션이란 말이야.
그렇죠.
풀옵션으로 하게 되면 모든 옵션을 더해서 5909만 원이야.
보조금 안 받고요.
안 받고.
안 받고.
보조금도 이제 지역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가장 많이 받는다 하더라도 얼마 정도 될까? 한 800, 900, 한 1000만 원 되는 것 같은데 대략 가장 많이 받는 곳이?
그 정도 받는다고 하면 네, GT라인 기준으로 한 5천 초반, 4천 후반 정도 실구매가는 그 정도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실구매가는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 이 디자인만큼이나 이 사이드 미러 디자인도 이렇게 각지게 만들어 놨고, 각지게 디자인한 거는 이제 EV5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전구는 전동입니다. 옆 위로 이렇게 옆으로 사이드로 쭉 열리니까 좋네요. 이렇게 완속, 고속 충전기가 달려있고, 보통 이제 사이드가 국산차도 보면 수동이었잖아. 수동인 줄 알았는데 자동이었네. <laughs> 당연히 수동이겠지 했는데. 그리고 아쉬운 게 봐봐요. 비를 맞으면 아무래도 느낌이 뭐 비 맞아도 상관없겠지만 이 부분이 좀 더 안으로 깊이 들어가면 깊숙이 넣어서 이제 비가 좀 덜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리고 아이오닉 5 같은 경우는 보면 이 셔터가 위로 열리잖아요.
그렇죠.
위로 열리니까 좀 덜 하거든. 옆으로 열리는 것보다 위로 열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전기차는 당연히 그런 부분은 고려는 했겠지만 그래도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뭔가 좀 불안한 느낌, 그런 느낌을 없애기 위해서는 이제 비를 좀 덜 맞게 하는 그런 부분도 좀 배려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35, 55, 19인치, 55인데 한 55까지 필요할까? 한 50?
네.
평균비가 한 50 정도만 돼도 될 것 같은데, 50에다가 이게 19인치니까 20인치, 휠 20인치에다가 이게 50으로 하면 딱 휠도 타이어도 크고 뭔가 좀 이렇게 달려가는 모습도 이제 큼지막하게 뭔가 좀 이렇게 굴러가는 느낌이 나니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살짝 해보긴 합니다.
그 정도여도 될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지난번에 배웠었죠. 이게 살짝 튀어나온 부분, 이런 부분이 이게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 사이드 같은 경우에도 약간 좀 두리뭉실한 곡선이 있으면서도 직선 라인을 같이 살렸어. 그죠? 그런 살리면서 뭔가 좀 듬직한, 어떻게 보면 EV9 같은 느낌도 좀 있긴 있습니다.
저도 그 느낌이 들었었어요. 네.
EV9 느낌이 좀 있어요. 이 듬직한 느낌, 아, 큼직하다는 느낌. 그냥 봤을 때는 한 EV9의 동생이다. 네, 그 느낌이 좀 있습니다. 만약에 EV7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
7이 나온다면은
요보다 좀 더 클래나?
얘도 SUV고 뭐 9도 SUV 형태니까 쿠페형으로 하나 나오면 딱 맞지 않을까요?
아, 쿠페형으로?
<laughs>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쿠페형으로 나오면, 아, 괜찮기는 하겠네. 차체 크기는 이보다 좀 더 크면서, 길면서.
그쵸.
예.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뒷모습 테일 램프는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테일 램프가 DRL tail lamp인가? 상시 같은데?
지금 시동 걸어 놓은 상태에도 상시 들어와 있는.
이게 상시네.
네.
DRL tail lamp 항상 들어오는. 그리고 스포일러 같은 경우에는 요 라인만 봐도 아, 이거는 기아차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요.
네. 스포일러의 꺾인 라인이랑 이 테일 램프가 테일 램프 라인에 있는 트렁크 라인이 이렇게 위쪽으로 꺾여 있거든요. 스포일러랑 램프 라인을 같이 보면은 약간 그 기아 그 타이거 노즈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요 부분이 이렇게, 아,
네, 고리가 꺾여 있고 위에가 이렇게 스포일러가 아래로, 아, 이거 카메라가 왜 나한테 가지? <laughs> 네.
스포일러랑 요 꺾인 요 부분이, 아, 뭐 그런 부분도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
그렇게 만나면서 약간 네, 타이거 노즈 모양의 의도한 것 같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다. GT 라인이 이뻐요. 이 하단에 있는 skid plate가 다른 차 에어 같은 경우에는 세차하기가 힘들어. 이런 부분이 이렇게 평자가 아니라 이 라인이 가 있어. 틈이 있기 때문에 세차하기가 너무 힘들거든. EV6도 그러고 EV3도 그러고 EV4도 그러고. 근데 GT 라인은 그런 부분이 이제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세차하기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와, 지난번에도 느꼈지만 하단에도 이 공간이 꽤 넓어요. 꽤 넓은 공간을 갖고 있다. 그리고 이 차가 또 강조하는 게 SUV잖아요. 시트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와, 너무 일자인데? 아, 이게 봤더니 왜 이게 왜 일자 되는 줄 알아?
평평해지네요.
여기 시트가 좀 높아. 높은데 이걸 접으면 이것도 같이 밑으로 떨어져.
아, 시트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면서.
봐봐봐요. 내리면 이렇게 이 시트가 앞으로 튀어나오잖아.
네.
튀어나오면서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탁 낮아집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디자인 잘했다. 보통 보면 시트는 고정이 되어 있고 적혀지기 때문에 이게 위가 좀 높아지는 편인데, 이거는 일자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했네요.
오. 네.
와, 오, 잘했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2열 뒤 공간이 뭐 이렇게 푹 꺼지, 이거 뭐 깔아야겠다. 여기 판, 뭐 무거운 짐 나면 이거 꺼지겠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야, 이 공간이 이거 차박하기 진짜 괜찮네.
풀 플랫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네, 평탄화를 따로 안 해도.
완전 풀 플랫이야 진짜. 완전 일자. 여기 그냥 이불만 깔아도 그냥 충분하게 잘 수 있는. 만약에 여기다가 에어매트를 다 깔게 되면 에어매트 두께 이 정도 되잖아.
그렇죠.
그럼 그만큼 이 공간이 다 좁아지는데 이거는 뭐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내려놓고 자면서도 <laughs> 테이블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TV를 올려놓는다든가 그 패드 같은 거.
아, 테이블도 있구나. 아.
이 차박이 최적화된 것 같은데? 괜찮네. 그리고 V2L은 안쪽에, 여기 실내 V2L은 여기 트렁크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있죠. 여기에 요 공간, 요걸로 이게 뭐냐면 여기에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는. 근데 요런 거를 두 개만 있는데 몇 개 더 넣어줘야지.
아.
이런 식으로 빼서 뭐 이렇게 그릴을 할 수도 있고. 아이디어 괜찮지 않아 이거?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기존에 보면 이 시크릿 커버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면서 라인이 쭉 있고 아무것도 없거든. 근데 일반 차들도 이런 식으로 요걸 할 수 있는 액세서리 아이템으로 나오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위에도 공간 활용 최대한 많이 했다.
아, 여기도. 아, 여기도.
3열에도 시트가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있겠는데 3열은 시트는 없지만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조그만하게 적용이 되어 있네요.
네.
차 괜찮네요. 마음에 듭니다. 소비자들을 고려한 그런 실내 트렁크 공간 활용도, 캠핑, 차박 뭐 그런 부분에서 아주 활용성이 괜찮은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다시 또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속 페달을 욱 밟으면 전륜구동 기반이기 때문에 뭔가 아주 앞에서 끌고 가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지금 에코 모드로 되어 있는데 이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My Drive, Snow 5가지 드라이브 모드가 되어 있습니다. 전비를 위해서 천천히 달릴 때는 뭔가 좀 이렇게 통통통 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속도를 내면서 가속 페달을 쭉 밟으니까 또 그런 느낌은 아니네. 좀 말랑한 느낌이 있네요. 천천히 달릴 때와 빨리 달릴 때의 느낌이 승차감이 조금 <laughs> 다른 느낌입니다. 희한하네. 이렇게 달리니까 또 말랑한 느낌이 또 있네요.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한번, 오늘 시승은 아주 짧게 경험을 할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스포츠 모드로 달려보겠습니다.
약 700m 앞 설악 IC 교차로에서요.
주행감 아주 좋고요. 하체 소음, 말 그대로 전기차 소리입니다. 하체 타이어 굴러가는 소리만 살짝 들릴 뿐이에요. 이 타이어 소리도 안 들리려면 소음 없는 타이어, 뭐 그런 타이어를. 그리고 스티어링 반응 부드러워요. 방금 좀 전에 전비를 킬로와트 아워당 7.3을 찍으면서 미디어들 중에 1등을 했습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어서 설악 톨게이트 약 가속 페달을 밟고 있습니다.
와, 가속 제한 중입니다. 이 차의 또 안전 기능이죠. 이게 급가속, 나도 모르게 브레이크가 아니라 가속 페달을 밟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영업소
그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가속 페달을 풀 밟았더니 풀가속이 안 돼.
잠시 후
가속 페달을 제한한다고 나오네요. 와, 풀가속이 안 된다. 만약에 앞에 차가 없으면 괜찮을래나? 좀 전 기능이 가속 제한 보조, 그 다음에 페달 오조작 안전보조. 아, 차가 없으니까 되네. 전방에 차가 있으니까 가속 페달을 밟아도 가속 오조작 방지 보조 기능이 작동이 됐습니다. 좀 전에는 뭔가 좀 통통통 튀는 느낌이 있었다 그러면 속도를 내니까 뭔가 좀 더 하체 자체가 좀 더 부드러워진 그런 느낌입니다.
약 700m 신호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계기판 화면은 12.3인치 그리고 5인치 공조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바로 옆으로 센터 모니터 같은 경우, 센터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12.3인치, 그렇게 해서 전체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구간 단속이기 때문에 100km로 해서 이렇게 놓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기어는 요즘 현대기아차 나온 차들이 내연기관이고 전기차고 할 것 없이 이 column식 기어 변속기로 다들 바뀌고 있죠. 그리고 지난번에 출시 때 연구원분들한테 제가 얘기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 핸드폰 무선 충전기가 센터 터널에 이렇게 트레이로 해서 적용되어 있어요. 이 깊어서 높이가 스마트폰 바닥 높이가 컵홀더하고 높이가 똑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물을 쏟는다든가 차가운 아이스 커피나 아이스 음료를 먹어서 이렇게 물이 흐른다 그러면 이 스마트폰에 영향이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을 위해서는 스마트폰 놓는 위치를 좀 더 높게 요 정도 위치로 좀 높게 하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부분에는 조그만하게 그냥 동전 넣을 수 있는 이 서랍 공간 만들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꺼내기도 좀 불편해요. 약간 불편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좀 보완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트레이가 앞뒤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고정이에요. 그리고 하단으로 해서 트레이가 또 있는데, 야, 공간이 꽤 넓어요. 꽤 넓어요. 이 부분도 솔직히 여기가 공간이 있네. 공간이 없다 그러면 앞뒤로 움직이면 좋긴 하겠지만, 고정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손이 들어갈 만한 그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디자인 자체는 보면 EV9부터 해서 뭐 EV3까지 이 디자인 자체가 비슷해요. 거의 뭐 흡사합니다. 뭐 누가 봐도 실내 디자인만 봐도 이 차는 아, 기아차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실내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시트 높이가 조금만 조금만 포근하게 좀 깔아앉았으면, 엉덩이 부분을 좀 낮춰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룸미러 같은 경우에도 좀 아쉽다. 이게 풀옵션이긴 한데 여기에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되면 좀 더 좋긴 하겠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시인성이 아주 좋습니다. 일단 SUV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야 아주 시원하고요. 아주 깔끔한 그런 느낌의 시야성이 아주 좋네요. 여기 스포츠 모드로 했다고 ambient light가 빨간색으로 적용되어 있네요. Ambient light 경우에는 도어부터 해서 왼쪽 도어 중간에서부터 쭉 전체적으로 일자, 가로로 일자 라인으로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약 700m.
센터 fascia 하단 중간 정도에 보면 여기에 또 이제 뭐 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또 C타입 충전기, 데이터 C타입 충전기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거잭이 하나가 있고, 버튼들이 예전 같은 경우에는 EV9 같은 경우 아, 이거 불편하다. 이 버튼 비슷하네. 그냥 터치형인데 반응이 조금 빠르진 않다. 속도는 뭐 충분히 나네. 이 차의 배터리는 81.4kWh의 CATL NCM 배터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가 460km를 달릴 수 있다고 하네요. 350kW급 충전기로 10%에서 80%까지 30분이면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제 400V 시스템인 것 같은데 한 800V 시스템이면 좀 더 시간은 단축이 되겠죠. 그리고 이 차에는 Bold Motion Symphony라고 welcome 사운드, 방향 지시등, 시동을 켰을 때, 문을 열었을 때, 문을 닫을 때 여러 가지 사운드가 있잖아요. 사운드를 새롭게 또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소리들이 부드럽고 귀에 뭐 쏙쏙 들어오는 편안한 그 알림을 들려줍니다. 그냥 잠깐 타보지만 장거리 주행에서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승차감 느낌. 보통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 것처럼 잘 안 보이게 좀 많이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게 뻥하니 뚫려 있어. 이렇게 디자인도 이런 식으로 각도를 줘서, 그죠? 보이시죠? 여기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뭐 수납함 같은 그런 느낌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이 유리가 반사가 너무 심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부분은 좀 이렇게 반사를 흡수하는 그런 유리로 적용이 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 페달을 끄고 레벨 1으로 가볼까? 레벨 1으로 하면 훨씬 부드러워요. 부드럽긴 해. 힘도 덜 들어가고. 이 전기차를 타면서 느낀 게 굴러가는 운동 에너지를 버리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어쩔 수 없이 아이페달이나 회생제동을 강하게 놓고 달리게 되는 것 같아요. 아까우니까. 근데 정말 운전이 편하게 달리고 싶다 그러면 레벨 1으로 달리는 게 확실히 더 편하긴 하죠.
고속도로 충분히 이어 터하세요.
주행에 있어서 피곤함이나 그런 부분이 좀 덜하긴 합니다. 아이페달 3.0으로 바뀌면서 왼쪽 페달을 끝까지 쭉 당기고 있으면 최대한 회생제동을 강하게 max로 잡아줬는데, 네, 지금은 그런 기능은 없어졌네요. 1열 relaxation comfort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도 적용되어 있고요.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이 차의 전체적인 느낌, 그냥 시내 주행할 때보다 고속 주행에서 속도를 좀 낼 때 그 느낌이, 승차감이 조금 더 좋게 다가옵니다.
좌회전하세요.
약간 미끄러운 노면에서 풀가속을 하면 앞 타이어 휠 스핀 날 것 같아요. 신호대기 중인데 신호 바뀔 때 휠 스핀이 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고 있습니다.
<laughs> 정지했을 때 보셨어요? 풀가속을 했는데 가속 페달을 제한을 한대요.
방향에서
<laughs> 앞에 차가 없는데도. 이거 안전 시스템이지 뭐 휠스핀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알 수가 없어요.
왼쪽 과속 방지턱이
괜찮네요. 풀가속은 할 수 없지만 진짜 이거는 패밀리카다. 나이 드신 분들이 타야 될 차입니다.
전방 단속으로.
안전 시스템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 나이가 드신 분들이 나도 모르게 건강상 이유로 나도 모르게 브레이크를 안 밟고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런 부분을 이 차는 미연에 방지하는 차다. 급가속으로 인한 사고는 없앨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괜찮네. 이 차는 진짜 패밀리카다. 안전을 위해서 가속 페달을 밟고 있다고 멘트를 해주니까. 우와!
가속 페달을 밟고 있습니다.
왜 안 돼? 차 없잖아. 풀가속 밟기가 쉽지가 않네요. 풀가속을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았을 경우에 이 제재가 아주 간섭이 되게 심합니다. 너 왜 자꾸 가속 페달을 밟아? 밟지 마! 안 돼! 자꾸 차 잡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안전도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답답할 수도 있겠지만 나쁘지 않네요. 이것도 설정을 할 수가 있나? 셋업 들어가서 차량, 운전자 보조, 편의, 주행안전, 가속 제한 설정할 수가 있네요. 네, 지금 설정이 된 거고, 이걸 끄게 되면 평상시대로 가속은 어느 정도 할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타이어가 쭉 뒤를 눌리면서 끌고 가는 그 느낌이 전륜구동 느낌의 차 느낌 그대로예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나 소렌토 하이브리드로 EV 모드로 주행할 때 그런 느낌이 살짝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이 차가 뭐 듀얼 모터까지 사륜구동까지 필요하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필요합니다. 이 차는 제가 생각할 때는 노후의 지방에서, 산골에서, 시골에서 차를 타고 다니기에 적당한 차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이 들어서는 굳이 큰 차, 그리고 너무 또 작은 차도 그렇잖아요.
약 500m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요 사이즈 크기가 가장 알맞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시골에서는 이 사륜구동 듀얼 모터가 가장 적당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 듀얼 모터가 나오면 나이 드신 분들이 타기에 가장 적당한 포맷의 패밀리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공간 활용성이 진짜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역시 현대기아차 공간 활용성 대박. 차 좋네요. 자, 여기까지 카리포트 차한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가속 페달을 밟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밟아져요. 풀가속하고 있는데 제재를 합니다.
습니다.
간섭이 진짜 심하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